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자신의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았습니다. 즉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심지 않고 무시하고 버렸습니다. 그 결과 그들은 자신보다 먼저 계시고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끔찍한 죄를 저질렀습니다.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짊어지시려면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누군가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해야만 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그 누군가를 택하실 때 누구를 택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아서 마귀 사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자를 쓰셨습니다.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의 믿음과